네. 네, 슈퍼푸드 제품들을 발굴하고 있는 엔씨헬스앤바이오 김상혁입니다. 오늘은 저희 제품 중에서 이제 해죽순하고 토디팜재거리를 위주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주요 특징하고 거래처, 그다음에 referral 관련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6분 정도 하고 1분 정도는 우리 박우석 대표님의 영상을 꼭 틀기 위해서 시간을 좀 당겨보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미션, 비전, 핵심 가치는 보기와 같습니다. 저희는 슈퍼푸드 발굴 전문 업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2012년도부터 이렇게 슈퍼푸드를 발굴했는데 초석잠, 삼채, 히까마, 병아리콩, 그 다음 토디팜재거리, 해죽순, 궁채, 나머지 궁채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미얀마에서 들여오고 있고요. 궁채는 미얀마 접경 지역인 중국에서 가져오고 있습니다. 궁채는 아마 최근에 가장 식당 같은 데 가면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미얀마가 거의 북한하고 비슷한 환경입니다. 세습은 안 하고 있지만, 그래서 미얀마 농업부의 허가를 받지 않으면 되게 작업이 어려워서 농업부 어떻게 해서 구슬 하여튼 장관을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대통령, 테인세인 대통령까지 만나게 되면서 저희 사업이 2015년도부터 굉장히 순항을 하게 됐고요. 그 당시에 저희가 하면서 현지 신문에도 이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해죽순이라는 거는 이렇게 갯벌에 자생하는 야자수인데요. 이게 10에서 15m 정도 돼요. 그 모양이 죽순처럼 생겼다고 해서 해죽순이라고 칭하고 있고요. 성분은 다음 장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죽순에 제가 늘 얘기하는데 이게 왜 좋냐면은 여기 좌측에 보다시피 폴리페놀 함량이 100g당 17,344mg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블루베리의 33배, 노니 표시는 안 돼 있지만 노니의 한 49.5배, 인삼의 63배, 생마늘의 225배 정도 되는데, 최근에 해죽순 꽃봉오리로 하니까 홍삼이 한 75배까지 나와서 저희가 이뮨티 플러스 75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끔씩 저희 해죽순 국수 사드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 일반 국수 대비해서 폴리페놀 함량이 거의 3배 가까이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해죽순 소금도 있는데 일반 소금하고는 현격하게 성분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계란도 소금보다도 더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좌측에는 원광대 백이상 교수가 논문을 최초에 발표했을 때 저희가 캡처한 화면인데 해죽순이 염증에 굉장히 좋다. 그 다음에 항염증 성분이 있다라는 얘기고요. 아까 이제 해죽순이 우측에 보면 이게 유러피안 저널에서 100대 폴리페놀 식품을 발표를 했어요. 그게 이제 이거 1등이 정량이라고 클로버 저게 15,188인데 아까 이제 해죽순은 17,344니까 거의 2,000mg이 더 많습니다. 그 정도로 압도적인 세계 1위 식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아, 예. 요거 좌측은 제가 이제 초창기 때 해죽순을 <laughs> 가져와가지고 해죽순이 염증에 좋고 뭐 이런 항노화 항산화 신흥이 있다고 해서 해죽순 물에 담근 사과와 담그지 않는 사과를 3개월 정도 이렇게 냉장고 안에 넣고 하니까 이렇게 3개월 정도 지나고 나니까 해죽순에 담그지 않는 거는 쪼글쪼글해지면서 이제 상해가고 있는 걸 보고 있고요. 볼 수 있고, 좌측은 해죽순이 그대로 거의 그 때문에 싱싱하게 그대로 사과가 유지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우측에 두 개는 페이스북에 전혀 제가 모르는 분인데 저희 차를 마시고 이런 글을 올려놨기 때문에 제가 이제 보게 됐습니다. 자기 어깨 통증도 사라졌다, 족저 근막염에도 효과가 좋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그 당시에 캡처를 해뒀습니다. 해죽순이 아까 다양한 변신이 가능하는데 저희가 최초에는 왼쪽 좌측 위에 있는 것처럼 나물로 가져왔어요. 나물로 가져왔는데 어떤 분이 나물을 차로 끓여 드시는 어려운 과정을 겪는 걸 보고 저희가 차로 가져왔는데 이렇게 차 원물 형태로도 있고 밑에 보면 이미티 플러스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는 해죽순 간장이고요. 요거는 이제 해죽순 간장인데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요거는 감당할래인데 변비 있으신 분은 진짜 한 컵만 마시고 우리 그 이상배 대표님처럼 한 시간 내에 집에 가다가 화장실을 뛰어갈 정도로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2+1이라 행사라고 했는 거는 저희가 이제 두 개를 사면 하나를 드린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제품 중에서 선물 세트 제품이 있습니다. 좌측에 보면 니파팜 플러스 저게 70물이 22만 원에 60호가 들어가 있어 굉장히 무거워가지고 제가 오늘 가져오지를 못했는데, 그 다음에 그거를 절반으로 줄인 30호짜리도 있고요. 오늘 추첨을 통해서 드릴 게 해죽순 석류 콜라겐이라고 저기 세 박스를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해죽순 뭐 출장을 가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해죽순 환을 드셔도 되고, 여기 보리국수도 있고, 아까 얘기했는데 애경에서 해죽순이 들어간 소금도 나오고 있고요. 우측 하단에는 해죽순이 들어간 화장품을 출시해서 판매하는 업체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천연설탕 토디팜재거리인데 좌측 상단에 있는 것처럼 25에서 35m 정도 자라는 야자수 가지수액이에요. 고로쇠는 기둥에서 뽑지만 가지수액인데 그거를 이렇게 밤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너무 빡빡 내려가 버리네. 예, 아이고. 예, 요거는 이제 좌측은 이제 우리 토디팜재거리하고 일반 설탕하고 이렇게 비교해 놓은 건데, 우측에 보면 이제 그거를 MBN 청진울에서 저기 도표해서 했는데, 폴리페놀, 비타민C, 칼륨의 함량이 뭐 일반 설탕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압도적으로 높고요. 우리가 최고의 지금 현존하고 있는 감미당으로 꼽히는 벌꿀의 21배의 폴리페놀이 들어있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최근에 이제 방송에서 워낙 대체 감미당이 많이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참고적으로 알려드리면 뭐 합성 감미료도 있고 천연당, 천연 추출 감미료, 그 다음에 당 알코올 지수가 있는데, 우리가 뭐 스테비아 같은 경우에는 우측에 있는 스테비아 같은 경우에는 그 나무 잎에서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쓴맛이 나, 달긴 단데 쓴맛이 나서 이제 커피에 들어가서 그런 커피를 선전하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대기업 같은 데서 자일로스를 많이 자일로스를 많이 판매하는데, 통상은 이제 설탕 9 자일로스 1 정도로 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영양 성분은 천연당인 이게 토디팜 재거리에 비해서는 비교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GI 지수라는 게 참고적으로 당 흡수율을 얘기하는데 35 정도라서 당뇨 환자들이 드실 수도 있고요. 당도도 설탕 대비 한 85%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기도 좋고, 그 다음에 미네랄 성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폴리페놀도 되게 풍부하고요. 시럽과 파우더 형태로 나와 있기 때문에 되고, 또 벌크라고 가장 큰 차이점은 찬물에도 희석이 잘 되고 그 아린 맛이 전혀 없습니다. 천연 대체 설탕은 이제 저희가 시럽과 파우더 형태로 있는데, 지금은 주로 이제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벌크로 만들어 달라 그래서 저희가 2.1kg짜리 벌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우더 형태로 해가지고 185g, 310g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한 포대가 한 25kg 담겨져 있어서 뭐 소분을 해서 10kg나 25kg 단위로 B2B로도 조금씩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폴리페놀의 주요 기능은 뭐 저도 이제 뭐 논문 같은 데 이렇게 보고 이렇게 참고를 해서 적은 건데요. 그냥 넘어가도 되나요? 예, 거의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희 회사 제품이 아까 이제 뭐 주요 납품처는 뭐 많지만 이제 대부분 알다시피 궁채는 색색버거에 저희가 납품을 한 적이 있고, 해죽순은 나물 형태로서 풀잎채에, 삼채는 더 클래식 오비라고 해서 그 건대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6성급 호텔이자 그 식당에 납품하고 있고요. 토디팜 재거리를 응용한 저희가 양배추 적색 피클을 왓더버거에 납품하고 있는, 늘 얘기했듯이 26개에서 지금 64개까지로 왓더버거가 지금 진출이 되어 있습니다. 초석잠은 간장 피클을 롯데월드타워에 있는 중식당에 저희가 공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꾸준히 이렇게 좀 메이저 업체 쪽으로 공급을 하면서 시장을 확산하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저희 제품 중에서 이제 이렇게 뭐 B2B로 크게 공급하는 용도 있고, 여기 있는 그런 것처럼 100에서 200g짜리를 해서 소분을 해서 1, 2인용, 요즘 핵가족이 한 33%, 1인 가족이 33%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머지 궁채라든가 삼채, 초석잠, 궁채 피클, 그 다음에 뭐 다른 뭐 염장 동치라든가 저희 그 쇼핑몰에 보시면 되게 많습니다. 그런 걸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이 제품은 우리 박우석 대표님이 만들어준 제품입니다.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죠. 건강이 최고인 거. 근데 요즘은 너무 바쁜 세상이라 건강 지키기가 참 쉽지 않겠다 싶고. 그래서 더 지켜주고 싶어요.
But this road is yours to tread.
엄마 말 좀 들어볼까?
Made to mold it to a song that sung before
누구보다 지켜주고 싶은 엄마 마음이니까. 엄마 마음이니까.
found the beat, the melody,
엄마 뭐해? 딸 생각?
your soul. You are made with love for this world.
아까 제 영상은 박우석 대표님이 어제 0시 35분에 컨펌을 한 영상을 주셔가지고 아까 정진배 대표님한테 억지로 요거는 15초짜리인데 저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임 내추럴 스위트너. 자연에서 가져온 슈가 파우더. 풍부한 맛과 영양으로 설탕 대용으로 활용해보세요. 아임 내추럴 스위트너. 더 건강한 협동조합.
요거는 저희가 대중적으로 만든 제품인데요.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폴리패키 해죽삼차. 이제 영양 가득한 해죽삼을 차로 마셔요. 폴리페놀이 듬뿍, 가볍게 물처럼. 부담없이 즐기는 데일리 폴리패키 해죽삼차. 더 건강한 협동조합.
예, 저희는 뭐 아까 그 얘기했듯이 약식 동원이라는 신념으로 제품을 만들고 있고요. 꾸준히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는 기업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저희 자체 황금실 슈퍼푸드라고 네이버에 치시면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BNI 일부 챕터에서 합동으로 만든 용감한 실천 gooddeed.kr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 아까 전에 보여줬던 선물 세트 제품은 뭐 저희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